이벤트 딱 한 판 하게, 딱 한 판 하게. 티가 얼마 안 남았어요. 딱 한 판만 할 거예요. 딱 한 판만. 한 판만 갑시다.
다 맞아.
듀오 showdown. 아, 나 벽이 없네. 아, 이거 안 먹고 가요, 팀원. 나빠요. 내가 로봇을 타고 다녀서 그런지,
내일 가져와.
무빙은 꽤 좋거든요. 부드럽고 좋은데, 무빙은 좀 좋은데, 다른 거는 꾸레기예요, 꾸레기.
그냥 쭈그러드는 뿐이야. 여기 안에 풍선을 어떻게 넣었지, 누가?
아, 그래서 showdown. 지금 팀이 센 게 한 명 남았을 것 같은데, 그럴 줄 알았죠? 센 거 한 명 나올 줄 알았어요.
저기 계속 할 수 있어?
끝. 아, 팀은 죽었어요?
해봐봐.
큰일 났죠? 시그랑대예요, 시그랑대 정도.
오.
하, 역시 세긴 세네요. 그래도 2등. 한판 이벤트 끝. 차동 다 채웠고요. 다음에 또 만나요.